아니 좀 두꺼운 게 나을 것 같아.
목살도 방금만 주세요. <laughs> 자기야.
버려.
<laughs> 어마어마해.
됐어. 이건 사은품.
간장을 사은품 이것도 사은품이야.
아, 한 짐이야, 진짜 많아. 이제 이것도 다시 담아야 돼.
그전에는 뭐 힘도 없어갖고 맨날 부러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불도 그지 않아. 그전에
맛있어?
별로야.
별로야? 엄마는 다 별로래. <laughs> 엄마 한 것만 맛있어? <laughs> 응, 맛있어.
배경이 좋다.
응, 그니까. 좋네.
내 앞에 뜨거.
근데 속으로 소원 빌었는데 끝은 아멘으로 <laughs> 속으로
똑같지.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는 거야.
동영상 이거 동영상 나오면 찍어 올려봐, 찍어봐.
<laughs> 찍고 있어.
네, 올린다.
색깔도 있고.
이게 산딸기 복분자. 복분자 같다.
저기도 많이 나.
어디야?
저쪽에 또. <laughs> 어? 나 하나도 안 주고 다 먹어?
이건 누구야?
이거 내 거.
망고야?
어. 망고 스무디.
어우, 많이 가야 돼.
응?
많이 가야 돼.
내 거.
컵도 신기하게 생겼네, 이렇게.
멋있게 생겼네.
자기네들이 맞춘 거야.
어? 아, 예.
이런 베개냐? 유리 한 잔을 맞춘 거.
문암,
응, 맞춘 거.
문암.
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우리 볼.
맛있다.
뭐야?
한번 먹어볼래?
뭔데?
이건 안 틀리네?
망고 스무디.
아, 안 먹어.
빵 좀 찢어줘.
먹어봤어.
응.
빵. 그 소금빵.
문암이 시인 아니야? 시인?
우남, 우남?
서예가야?
몇 명 보냐? 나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혼자 7명을 봐?
그거 예전에 TV에서 보니까 그 정부 지원금 받아서 다 운영.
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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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그게 그런 게 있더라. 근데 재밌어. 좋아.
어, 엄마까지 시켰어.
벽에 물을 밟아버렸어. 저기 있다. 딱 나오기 딱.
와.